안녕하세요, 호박춘숙입니다. 자, 연천은 어, 지난번에 내린 눈이 아직 녹지 않아서 눈이 많습니다. 어, 오늘 안내드릴 매물, 여러분 주말농장 원하시는 음, 그런 맞춤 상품이에요. 이곳은 남계리입니다. 군남면 남계리. 군남면 남계리는 어, 삼십칠 번 국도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. 전곡읍에서 오 분 이내에 에, 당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자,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바로 제 옆에 있는 어, 계획관리지역의 답인데, 지금 현재는 농막이 놓여져 있고 앞쪽으로는 텃밭을 좀 이루고, 어, 생활하고 계셨습니다. 자, 들어오는 진입로는 음, 여기서 이렇게 커브 틀어지는 길로 쭉 되는데, 여기는 다 도로 지분으로, 어, 가져가시게 될 거고요. 어, 오늘 안내드릴 매물 안쪽으로 제가 들어가서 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해 놓으셨어요. 펜스도 다 그 측량하셔서 다 펜스도 이쁘게 쳐 놓으셨고, 뭐 대문도 철제 대문으로, 어, 이렇게 좀 정갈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. 지금 현재 여기 지주분도, 어, 주말에 오셔서 사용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안으로 조금 돌아보실게요. 자, 계획관리지역의 지목 답, 어, 면적은, 어, 이제 두 필지고, 그 다음에 도로 지분에 세 필지가 합쳐서 필지수로는 다섯 필지인데, 본 토지가 갖고 있는 면적은 육백십삼 제곱미터이고요. 이제 도로 지분 삼십 편에서, 음, 전체 평수로는 백구십오 평입니다. 어, 아주 그 남향이라서 따뜻하고 해도 잘 들어오고요. 보시면 밑에는 바닥은, 음, 자갈로 이렇게 또 잘 깔아 놓으셨고, 앞쪽으로는, 어, 농사를 좀 지셨어요. 그래서 꽤 크죠. 면적이, 어, 백구십오 평이다 보니까 꽤 큰 면적이 나옵니다. 앞으로의, 앞으로 저쪽에 수도도 빼놓으셨고요. 자, 본 건물을 보면 이제 농막을 만들어 놓으셨는데, 음, 농막은 규격상 여섯 평인데 안에 보시면 이따 사진으로 확인하시겠지만 미니 이 층으로 돼서, 어, 침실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고, 앞으로는, 어, 비닐하우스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또 장착해 놓으셨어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쭉 또 펜스를 했기 때문에 경계 구분도 확실하고 굉장히 깨끗합니다.
어, 본래 이 남계리 마을이 굉장히 장수 마을이고 깨끗한 마을로 어, 유명합니다. 어, 보통 요런 정도의 농막을 마련하시려면 돈이 꽤 듭니다, 요즘은. 왜냐하면 수도도 했고 정화조도 했고 전기도 끌어왔고, 그렇고 또 앞에 이렇게 또 데크도 앞에 널찍하게 또 깔아 놓으셨고 해서 요런 정도의 농막 하시려면 꽤 어, 돈이 들고, 여러분들이 또 혹시 주말에 오셔서 사용하고 싶으신데 좀 이제 성가스럽거나 잘 모르시거나 해서 되어 있는 농막이 되어 있는 그런 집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죠. <laughs> 제가 날이 추워가지고 여기가 이쪽이 약간 얼은 것 같아요, 발음이. <laughs> 어, 이해해 주시고요. 그래서 요런 물건은 여러분들이 자, 가격만 잘 맞으시면 잘 가져가시는 그런 형편입니다. 자, 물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재지는 어, 군남면 남계리에 위치하고요. 바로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어, 삼십칠 번 국도입니다. 어, 파주 쪽으로 가는 거죠. 자, 면적은 두 필지, 본필지가 갖고 있는 게 두 필지, 하나는 답, 하나는 임야. 그 다음에 이제 도로 지분해서 전체 면적은 어, 육백사십삼 제곱미터, 평수로 하면 백구십오 평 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이제 펜스 다 쳐져 있는 앞쪽에 있는 텃밭까지 다 하면, 하, 이거 상당히 넓어요. 여러분 와서 보시면은 굉장히 흡족하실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. 자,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답, 한 필지는 임야. 자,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. 아, 거의 지주분 입장에서는 거의 원가시라고 합니다. 아, 여러분 궁금하시면 임장 오셔서 물건 확인하시고 여러분의 좋은 결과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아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토지로 인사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